안녕 친구들. 오늘은 새로운 팝잇과 말랑이를 만져볼 거야. 우리 모두 만져보러 갈까? Let's go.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상 말랑이랑 신상 팝잇을 만져볼 건데요. 사실 이건 말랑이 아니라 야광볼이에요. 잘 봐요. 잘 봐요 하세요. 제 얼굴을 오늘 못 공개합니다. 저 이걸로 공개할까요? 안녕. 패드예요, 패드. 그래서 봐요. 오! 원래 주룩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다시 볼게요. 오! 원래 이거 진짜 느릿느릿하게 하는데 이게 거기 미끌미끌하나? 그래서 이거는 말랑입니다. 왠지 알아요? 이거 사실 야광볼인데 원래 더러워지면 물로 닦아야 돼요. 그럼 물로 닦기도 쉬운 말랑이에요. 그냥 더 느낌이 좋아요. 하얀색이요. 오, 뽑기로 했는데 핑크색으로 나왔어요. 오, 음, 오, 터트려버리고 싶어. 어차피 이거 터트려도 돼요. 안에 공기밖에 없어서. 친구들 한번 어디 파는 곳에 사보세요. 우리 동네에서 파거든. 어우, 느낌 진짜 좋다. 근데 이렇게 좋지? 진짜 좋아요. 뭔가 이것보다 더 말랑. 알겠어, 할게. 할 거야. 오, 더 주실 뻔했다. 할 거야 하고 구멍은 없어요. 되게 말랑이가 좋네요. 그러면 그 다음 거 이거입니다. 이거 뭐냐면요, 이렇게 그냥 힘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집어서. 오! 팝이 소리 나죠. 한번 들어보세요. 어때요? 소리 좋죠? 이게 바로바로 할 수가 없어요. 이제 바로바로 하네. 어때요? 소리 좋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걸 힘을도, 힘도 기를 수 있는 푸시팝이래요. 푸시팝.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